자, 강세정 씨가 드디어 나왔는데 그 자리에 앉으니까 어때요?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저 자리에서 되게 해맑게 어 재밌다, 즐겁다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앉으니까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
그렇지, 이게 거기 앉아본 사람만 느낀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그러네요. 오, 신기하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제 강세정 씨가 아, 이제 배우로서 많이 알려져 있지만요.
네. 네.
이십 년 전이었죠?
아, 어, 나 나이, 나이 되게 많아 보인다.
파파야라는 걸그룹을 했었어요.
<laughs> 이십 년 전.
아.
아잉.
처음 걸그룹 어떻게 시작했어요?
아, 저, 제가 원래 그때 이제 배우 준비를 하고 있는 지망생이었는데 엄정화 언니 콘서트에 놀러 갔다가 예, 화장실 지나가다가 얘들 일로 와봐 이러면 그때 친구랑 같이 있었거든요.
아하. 아, 엄정화 씨. 예. 예.
그래서 친구랑 같이 있으니까 좀 덜 무섭더라고요. 원래는 좀 약간 <laughs> 무섭긴 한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연락처를 드려가지고 네, 그리고 제가 같이 있던 친구가 그때 어, 저희 멤버였어요.
어. <laughs> 어, 그렇군요. 어.
저희 나중에 저희 멤버가 됐어요.
아, 파파야 됐어요, 그 친구도?
예, 파파야 멤버가 같이 됐어요.
어. 그때 파파야 제가 기억하기로는 굉장히 청량하고, 어, 상큼하고 이미지가 그랬었어요.
맞아요. 예, 그때 또 이제 저희 뭐 컨셉이 있었어요. 게, 멤버 개개인한테 이제 색깔을 하나씩, 색깔과, 예, 색깔과 이제 과일을 하나씩, 예, 과일을 이제 하나씩 이제 담당을 했었어요.
아, 색깔을. 아, 색깔과 과일? 그럼 세정 씨는 뭐였어요?
저는 이제 초록을 담당하는 풋사과였습니다. 그냥 사과도 아니고, 그냥 사과도 아니고 풋사과.
아니, 근데 색깔까지 이해해. 근데 풋사과?
막내였거든요. 그러니까 막내니까 뭔가
음.
아.
풋풋한 그런 이미지를 이제 대표하는 과일이라고 약간 그래서 그냥 갖다 끼워 넣은 거죠.
초록이, 초록이. 풋사과.